大きいものばかりだったそんなにコスは買ってない <laughs> 흰어 크로? 뜻들이? 흰 거. 싫흰아 아, 크론이 やってる 거? 뭔가 이거? 요 LG 스타일러. 예쁘게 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오 진짜 들었네. 틀어먹어. <목소리도> 자 <Yeah. 목소리도> 아. 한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. 국도도넛 <놀람> 보통 슈퍼에 파는 거는 대만산이나 타이산 이많는데 여기는 made in a m e 아, 까 이거 오이시게 끼다 보니까. 저고 갔다가 이렇 아, 나 와서 치어 <치투스와>. 살짝 음. <놀람> <놀람> 다이트할 거야. 어? 다이트할 거야. 뭐? 그거는 옥수수니까 살안 쪄. 편납도 유전자임.

寒い。Sorry, sorry, sorry, sorry. <laughs> 選んュくださんちとも分かるやん。<プレ> <brake>

응? 잠깐만. 아 제로가 없어졌네. 원래 코스트코에 제로도 팔았는데 제로가 없네요. 실성사인. 뭔가낱개로 뜯어보면 가격은 싼데 다뭉태기로 팔고 있으니까 종처럼 손이 닿지가 않네요. 그지? 그지? Não <laughs>